부자가 되는 방법. 여러분 마음이 운명을 지배합니다. 당신의 마음속에 있는 것이 활약을 시작할 때 놀라운 결과가 나타납니다. 그 배후에 있는 감정의 힘, 그것과 결합되었을 때는 더욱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라흐마니노프 피아노 협주곡 이 번 같은 경우 보면은 라흐마니노프가 첫 번째 교향곡 작곡하고 나서 혹평을 받았거든요. 심지어는 모세가 내린 재앙 중 하나다, 뭐 이 정도로까지 작곡을 못하게 됐어요. 그 다음부터. 그런데 그런 라흐마니노프가 그때의 우울을 이제 녹여가지고 발표한 게 이 피아노 협주곡 이 번인데, 치료가 된 상태에서 이제 작곡이 가능하게 된 거였죠. 자, 다시. 그러면 그 라흐마니노프가 썼던 치료법은 뭘까요? 어, 지금도 여러분들 그 심리 치료 보면은, 심리 치료 보면은 지금도 그 교과서에는 있대요. 저기 뭐 최면 같은 것도 아직도 존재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부작용이 많아가지고 이제 그 프로이드 때 그때쯤 해가지고 그거밖에 없었죠. 그때는 뭐 이렇게 최면 치료 같은 걸로 자기 암시 주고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부작용이 많고 이러다가 그 라흐마니노프가 달이라는 사람한테 이제 치료받을 때는 그 최면요법이 아니라 그냥 자기 암시를 썼대요. 뭐였냐면 나는 이제 그 굉장히 좋은 곡을 작곡할 거라는 그런 자기 암시를 계속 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치료를 받고 이렇게 훌륭한 걸 작곡을 했다는데, 이렇게 뭐 쉽게 상처를 받는 예술인들, 섬세한 감성을 가진 예술인들 말고도 우리 일상을 사는 모든 사람들은 이제 그 잠재의식 부분이 가꿔지지 않아서 그냥, 그냥 파괴되는 대로 놔둬가지고 마치 정원, 여러분들 정원 그냥 두면 어떻게 돼버려요? 그럼 못 써버리거든요. 이제 좀 시간 지나버리면은 아예 잔디도 못 깎아요. 그냥은 못 깎아요. 그 정도로 이제 되는데, 뭐 그렇게 된 잠재의식도 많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여러분 잠재의식도 잔디처럼 잘 가꿔져야 하는 겁니다. 자, 자기 암시라는 거 한번 얘기해 볼게요. 자기 암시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감각, 보고, 듣고, 그리고 냄새 맡고 맛보고 그리고 느껴지는 이 모든 감각을 통해 가지고 자기 자신한테 주는 전체적인 자극을 다 말하는 거예요. 일종의 좀 전에 말씀드린 라흐마니노프가 치료했던 것과 같은 자기 암시적인 것이죠. 자기 암시는 스스로 생각이나 소망을 의식적으로 잠재 의식화함으로써 인생을 변화시키는 힘을 갖는 거거든요. 라흐마니노프가 했던 것처럼 나는, 나는 반드시 이 지금 현재 우울증에서 벗어나가지고 훌륭한 곡을 작곡해낼 것이다. 이런 것처럼 의도적으로 계속 중얼중얼중얼중얼 하다시피 하는 거죠. 인간은 오감을 통해서 얻은 잠재의식의 힘에 의해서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을 낳는 능력을 갖고 있는 동물입니다. 그러나 이 능력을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사람은 사실 매우 적어요. 그래서 우리 주위에는 비참한 일생을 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잠재의식은 비옥한 땅과 같습니다. 아주 비옥한 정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그냥 방치해 두면은 잡초로 뒤, 뒤덮이는 것이고, 그리고 좀 더 시간이 지나고 시간이 지나고 이러면은 정말 이제는 그냥 잔, 정원 한 몇 개월만 여름철에 안 깎으면은 잔디 깎기로는 못 깎아요. 먼저 그 낯들고 배, 베고 나서 그 다음에 잔디 깎기 할 듯이, 할 수 있듯이 이렇게 돼버리는 경우까지도 있는 거죠. 그래서 건설적인 자기 암시가 이제 주어지게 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제 거의 파멸되어 간 여러분들의 잠재의식이라는 정원을 다시 가꾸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중요한 것은 마음의 변화예요. 무엇보다도 자기 스스로 마음의 변화입니다. 말뿐인 감정에 깃들이지 않은 그냥 단순한 영혼 없는 언어로선 잠재의식을 뒤흔들지 못합니다. 뭐 예를 들어가지고 뭐 나는, 나는 뭐 승진을 하겠다. 뭐 나는 부자가 되겠다. 그냥 자기 자신을 자기 자신한테 진짜 영혼으로 가는 게 아니라 그냥 주절거리는 그 수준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물론 안 하는 것보다는 못하지만은, 안 하, 아니, 안 하는 것보다는 낫겠지만, 우리가 주의할 것은 그 말 자체가 아니라 그것을 반복함으로써, 왜 말을 그거를 반복을 하냐면은 마음의 변화, 즉 어느 순간 감동에 의해 가지고 정말로 그게 자기 마음속으로 스며들게 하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래서 그 소망, 원하는 것을 하루에 몇십 번이라도 계속 느끼도록 노력을 해야지 되는 것이죠. 이제 계속 이렇게 실천을 하면은 소망은 잠재의식 속에서 불변하는 신념으로 바뀌게 될 것이고, 그리고 그 소망을 실현시키게 하는 놀라운 변화인 여러분이 그 소망을 향한 적극적인 사고를 할 수 있는 습관이 이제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게 제일 중요해요. 예를 들어 가지고 개발자라면은 뭔가를 개발하는 건 사실 그 괴로운 일이거든요. 문제가 계속 있는 거고, 그리고 그 문제와 관련해서 솔루션을 찾는 거는 정말로 많은 문서를 읽어야, 읽어야 하기도 하고 밤을 새야 하기도 해요. 그래도 답이 안 찾아지기도 하는 거고, 혼자서 해결을 해야 되는 거고, 괴로운 과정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게 만약에 마음이 바뀌잖아요. 아, 나는 이 문제를 푸는 것이 너무너무 즐겁고 너무너무 재밌다 이러면은 그 반대가 돼버립니다. 정말이에요. 정말 그렇게 괴로워야 되는 건데, 아, 그거 하고 싶어서 정말 미치겠어요. 막 어디서 나가서 다른 맛있는 걸 먹어도요. 어, 이거를 이렇게 시도를 해보면 되겠는데 하면서 마치 그것보다 더 즐거운 게 없어지 버리면은 이제 그런 습관으로 사고하는 습관이 바뀌면은 굉장히 좋아지는 거고 목표가 쉽게 달성되는 것이죠. 모든 일이 그래요. 음악도 마찬가지인 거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라흐마니노프 같은 경우 그 얼마나 괴로웠겠어요. 작곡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수학처럼 문제 푸는 건데 거기다가 뭐 혹평까지 받았으니까 아예 아무 일도 그때 못하는 상태가 돼버렸었거든요. 그럴 때 이 괴로운 일, 괴로운 일들이 라흐마니노프한테는 굉장히 적극적으로 그렇게 즐거운 일로 바뀔 수 있게 한 거는 그냥 나는 좋은 곡을 작곡할 수 있다라고 계속 이제 자기를 자기한테 계속 되뇌이라고 했던 그 달 박사의 치료법이었죠. 그리고 이게 그냥 그렇게 한두 번 말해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 정말로 감동에 의해 가지고 마음이 변해야 되는 거죠. 다시 말씀, 뭐 설명을 드리자면은, 뭐 개발자라면은 개발 진짜 아, 하기 싫고 맨날 문제고 아, 이건 못하겠고, 그게 이제 마음이 변하면은 아, 이 문제를 푸는 게 너무너무 즐겁고 이렇게 되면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물리적인 뭐 방법이라면 되풀이하는 것이겠죠. 뭐 한 번, 두 번 해서 그렇게 되지 않아요. 여러분 결심은 다 뇌에서 까먹어져요. 다시 되풀이해야지 됩니다. 왜냐하면은 그렇게 함으로써 어느 순간 여러분 그 감정이 실릴 수 있게 하기 위해서예요. 앵무새 같은 되풀임이 아니에요. 간절하고 절실한 되풀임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려운 일이기도 해요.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 그러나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그 어떤 일도 먼저 시작은 바로 여러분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경쟁자를 무너뜨리는 가장 좋은 방법은 경쟁자의 마음을 무너뜨리는 거고, 전쟁을, 전쟁에 승리하는 것도 뭐, 뭐 적국을 다 파괴시켜버리고 뭐 적국의 무기를 다 파괴시키고 이런 건 별로 의미 없어요. 전쟁에서는. 그냥 전쟁을 할 의지를 꺾어버리면 되는 거고, 그 반대로 전쟁에 승리하는 것도 마음이겠죠. 모든 것들이 다 무너져도 안 진다고 계속 싸우겠다고 하는 그런 마음의 힘인 것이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것이 정말로 정말로 언어로서 발현되는 그게 여러분 잠재의식 속으로 들어가서 여러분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은 이미 여러분들 잠재의식은 많이 황폐화돼 있죠. 소위 말해가지고 이유가 있죠. 변명이 있죠. 그리고 겪어왔던 상처들이 있죠. 실패했던 경험들이 있죠. 그런 것들이 여러분 마음의 정원을 손질할 그런 의욕 자체를 방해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가지고는 안 돼요. 그런 것은 버리세요. 부정적인 그런 이유들, 부정적인 과거의 기억들 버리세요. 버리기 힘들죠. 그러나 적어도 계속 뭐 그것들이 자기한테 줄줄줄 마음속에 따라온다 하더라도 그것이 잘못됐다는 것은 스스로 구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집중력이 필요해요. 어, 그 집중력이란 건 뭐냐면은 그게 잘못된 생각이고 그게 잘못된 사고고, 뭐 예를 들어가지고 누군가에 의해 가지고 건설적이지 않은 잘못된 뭐 비판이나 훼방 등에 대한 기억이 트라우마처럼 남아있다면은 그것이 잘못된다는 것을 정확하게 인지할 수 있는 것은 흐지부지한 게 아니라 그냥 집중력을 가진 상태에서 분별을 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이제 중요한 것은 목표죠. 여러분의 목표를 명확하게, 명확하게 이제 인식을 해서 할 수 있다는 것을 잠재의식으로 이제 밀어 넣어야 돼요. 그것이 완전하게 체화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일단 잠재의식에서 그 목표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제 몰입이 되면은 우리 뇌는 거기에 맞춰가지고 답을 찾아줍니다. 예를 들어가지고 목표로 나는 세계에서 제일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 에스엔에스 사이트를 운영을 해가지고 굉장히 돈을 많이 벌고 그 성공적인 사이트를 만들겠다라는 강한 목표가 있게 돼버리면은 이 잠재의식으로 완전히 체화가 돼버리면은 그 다음에는 희한한 취미들이 이제 생기는 거죠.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취미가 뭐냐고 묻는 말에 프로그래밍 책 보는 것, 코딩 책 보는 것. 코딩 책 보는 거는 사실 머리를 써야 되는 거니까 이렇게 쉴 수 있는 그런 거가 아니거든요. 근데 쉴, 쉬는 시간이 있으면은 코딩 책을 보고 아, 힐링을 얻는다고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그래가지고 만들어진 게 이제 그 페이스북이 그런 경우고요. 그렇게 확고한 계획이 이제 수립이 되면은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작은 거라도요. 작은 거라도 결과가 나는 걸로, 작은 거라도 결과가 나는 것으로 행동을 하면 됩니다. 구체적으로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런 잠재의식을 강화하는 거는 뭐 많이들 그 방법 쓰는 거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구체적인 목표를 적은 거를 계속 뭐 읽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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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고. 근데 거기서 나름대로 그것이 정말로 자기한테 체화가 될 수 있는 방법으로 하고, 그래서 그것이 여러분의 마음을 바꾸고 정열을 일으킬 수 있게 되면은 그때 이제 여러분을 구속하고 있던 고정관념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거고, 여러분의 황폐해진 잡초가 너무너무 많이 자라가지고 건드릴 수 없었던 그 정원은 낫질이 되어지고 조금씩 조금씩 다듬어지고, 그 다음에 어느 순간부터는 잔디깎기로 깎을 수 있는 정도로까지 되고, 그 다음부터는 계속 계속 아름답게 관리를 해주고, 그리고 또 파여진 부분에는 잔디 모종을 또 심어주고 해서 아름다운 잠재의식, 강한 잠재의식이 만들어지게 하는 것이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런 자기 암시가, 자기 암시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되죠. 이거는 왜 그러냐면 도구가 되는 거예요. 라흐마니노프가 자기 암시를 해가지고 나는 훌륭한 곡을 쓸 것이다. 길이 길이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는 위대한 작품을 남길 것이다 라는 자기 감, 암시가 결국 그가 작곡을 실제로 할 수 있게 하는데 필요한 도구가 되었듯이 말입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서 생기는 영감들, inspiration, 그리고 그것의 도움을 또 받을 수 있겠죠. 자, 이제 정리하자면은 자기 암시라는 것은 여러분 잠재의식에 주는 일체의 자극들을 말하는 건데, 그게 그냥은 되지 않는다는 것이고, 그것이 효과를 발휘할 수 있고 강한 신념으로 전환되려면은 정말로 진심으로 여러분 마음으로 그게 전달이 될 수 있어야지 되고, 그러려면 집중력이 필요하고 inspiration도 필요하고, 그리고 과거에 잘못된 생각들을 구별할 수 있는 능력도 필요한 거고, 이렇게 됨으로써 이 자기 암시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 목표 그리고 운명을 지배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먼저 마음이, 마음이 되지 않으면은 어떤 일도 이룰 수 없으니까 여러분들의 강한 잠재의식으로 마음을 먼저 변화시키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